네, 뭐 시작이 됐으니까 뭐 한 분이라도, 어, 우리, 어, 여기 오신 한 분을 위해서 이렇게 건강했습니다. 아, 아, 괜찮습니다. 뭐, 어, 되게 바쁘시고 또 일정이니까요. 아, <laughs> 네. 어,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성북참요양병원의 김선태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암치료 뭐 지금 받고 계시는데, 어, 오늘은 주제가, 어, 건강을 마시자. 그래서 건강한 차에 대해서, 어, 강의를 좀 할까 합니다. 보셨죠? 여기 지금 꽃, 그 봄에 나는 꽃을 보였는데요. 음, 가장 첫 번째 있는 게 이게, 어, 영춘화입니다. 영춘화. 봄을 이렇게 깨운다. 영춘화. 영춘화하고 개나리하고 약간 비슷해요. 어, 영춘화는 꽃잎이 여섯 개고 개나리는 네 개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피는 게, 아, 영춘화 피고 보면 진달래가 피는 거죠. 이렇게. 아, 진달래가 좀 피고 있으면은 이 목련, 홍목련, 아, 백목련 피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개나리가 이렇게 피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산수유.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 이렇게 순서도 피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다 피더라고요, 한 번에. <laughs> 그래서, 아, 최근에 산에 가면 이렇게, 아, 자연에 보는 꽃들, 제가 이렇게 시작하면서 그 꽃 이야기라는 거는 이 자연을 보면 행복하잖아요. 건강하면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이제 강의 시작하기 전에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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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라는 게, 음, 아, 생소할 수도 있지만 옛날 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발생됐어요. 이 더블유. 그래서, 어, 처음 개발하신 분이 천팔십 년대 개발하면서 이 더블유더블유가, 어, 컴퓨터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근데 모든 정보를 더블유더블유점에서 컴퓨터 들어가서 검색을 하잖아요. 그래서 좀 있다가 이 현, 옛날에는 노-, 집에서만 컴퓨터를 했는데 지금은 손에 들고 다니는 모바일, 손으로 컴퓨터를 들고 다니잖아요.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죠. 자, 천구백오십 년대 처음 만들 때는 컴퓨터가 삼십 킬로그램이에요. 삼십 킬로그램. 와, 큰 이 방에 하나씩. 그래서 근데 이 지금 이 핸드폰이 손으로 들고 다니죠. 그래서 아이폰이, 어, 개발한 지가 십오 년, 십육 년밖에 안 됐어요. 처음, 어, 이천칠 년도에 이 아이폰을 개발한 거예요. 미국에서. 근데 지금 요즘에는, 요즘에 핫, 여러분들 이제 잘 알고 있지만 챗봇이라고 인공지능 들어보셨죠?
어, 뭐랄까, 최근 들어서 인공지능하고 우리 이세돌, 어, 바둑 구단하고 해가지고 결국은, 어, 인공지능이 이겼잖아요. 요즘에 이 챗봇이, 어, 가장 유행해요. 이제 앞으로 한 일, 이 년만 지나면 이 챗봇의 시대가 된 거예요. 챗봇이 뭐냐면 요즘에는 컴퓨터를 검색하려면은 입력하잖아요. 입력하면은 일방적으로 내가 입력한 기록만 나오는데 이 챗봇은 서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물어보면은 하고 답을 주면은 아, 이걸 좀 더 내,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줘. 그러면 바꿔주고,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질문이 잘못된 것 같아. 이야기하면은 또 다시 답하고, 반대로 내가 너 정보가 이렇게 틀렸어. 그러면 다시 이제 공부해갖고 또 알려주고, 이런 시대가 되는 거죠. 이 챗봇의 시대. 서로 컴퓨터하고 대화를 하고 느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왜 이야기를 했다면 이렇게 빨리 십 년 사이에 이렇게 발전한 것은 이 암도 그렇다는 거죠. 옛날에 초창기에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 암은 수술하고 항암밖에 없었어요. 치료가. 그래서 수술하면은, 그래서 암 하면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아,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항상. 근데 요즘에는 암이 치료가 굉장히 다양하죠. 옛날 항암 치료는 전체 세포를 다 정상세포, 암세포를 다 죽이니까 맞으면 너무 힘들어서 견디지 못한데, 요즘에는 그 암만 가서 치료하는 표적 치료도 있고 또 면역 치료도 있고, 그 암 치료도 많이 발전하는 거죠. 그다음에 방사선도 옛날에는 전체를 써니까 힘들었는데 지금은 한 곳, 그래서 양입, 양성자 치료, 그다음에 요즘에 뭐 연대에서 나오는 중입자, 그 부위만 가서 정확히 암만 때리는 거죠. 이런 암이 발전하고, 이게 그게 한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발전한 거예요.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 사이면 더 많은 치료가 발전되는 거죠. 요즘에는 유전자의 그 암의, 어, 변형된 유전자를 발견해서 거기만 변형시켜서 기능을 못하게 하는 그런 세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암의 미래는 멀지 않아서 많이 이렇게 발전되는 거죠. 옛날에는, 어, 제가 치-, 불과 한 십 년, 십이 년 전만 해도 유방암 걸리시면 수술하면 다 부종이 생겼어요. 팔에 림프 부종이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많이 안 생겨요. 옛날에는 열 명 수술하면 여덟, 아홉 명이 림프 부종, 림프 부종이 생겼는데 요즘에는 거의 한두 명 생길까 말까예요. 수술이 발달해요. 로봇이 수술하고 그막 수술했고. 그래서 발전할 수 있다. 그런 걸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제 강의, 지난 제가 강의 쭉 했던 걸 이렇게 혹시 참석하신 분도 있지만 참석 안 하신 분을 위해서, 어, 첫 번째 강의는 제가 웃으면 복이 와요 그랬어요. 웃으면 즐겁잖아요. 즐겁고 건강하는 이유가 우리가 웃으면은 이런 호르몬, 엔돌핀, 엔케팔린, 세로토닌, 멜라토닌, 도파민, 다이돌핀까지 이렇게 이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죠.
두 번째, 어, 건강한 식사. 우리가 식사를, 어, 굉장히 제철에 다양한 식사를 하게 되면은 영양분이 결국은 무기질이나 이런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가 먹지 않으면 이렇게 몸에서 만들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을, 어, 자연에서 만든 것을 먹어야만이 같이, 어, 어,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잘 먹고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입맛이 없어도 마시는 거죠. 세 번째, 이제 저희 병원에서 치료했던, 어, 뭐 면역 치료, 온열암, 뭐 주사 이런 것들을, 어, 제가 물론 다른 원장님들께서 각자 챕터별로 강의하셨지만 이런 치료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 옛날에는 그 주-, 뭐 치료만 중요했는데 요즘에는 마음, 정신세계가 중요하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런, 어, 정신적인 그런 심적인 치료를 같이 해야만이 암이 빨리 회복되고, 어떤 사람 같은 암인데 어떤 사람은 예후가 좋고 어떤 사람은 예후가 나쁜 게 알고 봤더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복하고 받아들이고 이런 분들은, 어, 효과가 좋은데, 반대로 뭐 우울하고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은 분들은 확실히 효과가 좀 예후가 나쁘다. 이런 걸 보면서 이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암의 예후에 인자를 주다. 해서 우리가, 어, 육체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이런 마음과 정신이 치료하다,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또 과일 속에는 굉장히 우리 몸에 이런 파이토케미칼이라는 이런, 어, 물질이 들어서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몸에 면역을 올려주고 치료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잠을 잘 자야지 또 우리가 <laughs> 어, 건강하죠. 그래서 이 앞주에는 제가 이 앞번에는 잠을 잘 자면 삶이 행복하다. 어, 잠을 잘 자고 개운하면 행복한데 잘 못 자면 입맛도 없고, 어, 귀찮고 우울해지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숙면을 취해야 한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건강을 마시자는데, 우리 이제 먹는 음식 중에서, 어, 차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를, 건강한 차를 자주 먹게 되면 우리 몸속에 항산화 물질, 어, 폴리페놀 물질이 들어와서 그게, 어, 암 치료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보면은 이제 암의 원인은 뭐 생활습관, 유전자, 뭐 환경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이게 이제 특히 식사, 운동, 수면 중에 이제 식사 먹는 거에 관련돼서 오늘은 이제 건강한 어, 차를 대해서 공부를 할까 합니다. 중간 잠깐 쉬었다. 아까 꽃 이야기 하다가 했는데요. 어, 왼쪽에 있는 게 유채꽃이고, 그 다음에 벚꽃이고, 어, 그 다음에, 어, 백매화, 그 다음에 가장 여기 있는 게 홍매화죠. 홍매화도 이렇게 이쁘게 큽니다. 어, 무슨 절에 있던 건데요. 제가 그, 첫 번째 녹차입니다. 흔히 많이 잘 드시잖아요. 그래서 녹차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가격 간단하게, 어, 항산화가 높고, 그 다음에 또 이런 항산화 작품 때문에 심장의 어떤 위험성이나 암 발생이나 뇌의 또 혈당 조절이 좋아요. 그래서 녹차를 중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마시죠. 그래서 녹차를 마시면 이런 도움이 된다. 또 간 기능 피부에 좋고, 또 운동이고 체중이 감소하고 치아가 건강할 수 있는. 그래서 녹차 먹으면, 밥 먹고 녹차 먹으면 입이 개운하잖아요. 그래서, 어, 거죠. 두 번째 허브차 중에서 루이보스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보스라고 하는데요. 이건 카페인이 없어요. 녹차는 카페인이 있는데 이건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 루이보스차를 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카페인이 없는, 그래서 항산화 물질을 가지고 있고 암 예방, 미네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이 좋고, 그래서 루이보스차가 좋습니다. 또 위에 부담이 없고 철분 흡수에 도움이 되고 피부가 좋고 또 파킨슨의 알츠하이머 좋다고 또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것들이 대부분 몸에, 어, 항산화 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무기질이 있기 때문에 드시면은, 어, 건강에, 어, 좋습니다. 어, 커피. 어, 커피도 굉장히 이 항산화 물질, 폴, 어, 폴리페놀, 클로로겐산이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 드시오. 물론 카페인이 있으니까 카페인이 드신 분들은, 예민하신 분들은 안 드시고, 그래서 하루에 한 잔 내지 두 잔, 오전에 드시면 좋습니다. 카페인 좀 설명하자면은 이런 여러 가지, 어, 예방 효과도 있지만, 어, 커피를 잠을 못 주무신 분들은 점심시간 이전에 드시면 괜찮아요. 점심시간 이후에 드시면은 여덟 시간에 그 우리가 커피 먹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카페인 때문에 점심 전에 드시고, 어, 연하게 드시면 돼요. 왜냐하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 그래서 드시고, 만약에 카페인 때문에 불편하시다 하면은 아까 말한 루이보스차, 그리고 이제, 어, 이 다음에 계속 말하는 차들이 주로 카페인이 없는 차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을 올리고 건강을 해주는 이런 차들이 제가 쭉 내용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홍차, 홍차는 녹차를 발효시켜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영국 사람이 이렇게, 어, 중국을 통해서 영국, 유럽으로 갔다가 이 홍차를, 그래서 얼그레이는 이 홍차에 다른 물질들을 여러 가지 포함해서 만드는 거죠. 그래서 홍차가 있고, 쌍화차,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 면역을 올리고 건강한 거 쌍화차. 어르신 많이 드셔보셨죠? 쌍화차. <laughs> 감기 기운 있을 때, 어, 우리는 염증 효과가 있고, 그렇죠. 저도, 어, 일요일 날 먹어봤습니다. 맛있대요. <laughs> 그 다음에 생강차, 뭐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좋고, 간잎차, 이 간잎도, 어, 몸에 비타민 유가 많아서 몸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자차, 어, 우리 선조들이 자주 들었던 이렇게 막 감기 좋다, 몸에 좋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 몸에 면역을 올리고 그 다음에 항산화 물질을 만-, 포함 집어넣으면은 이 유전자 변이나 이런 것들이 억제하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귤피차, 제주도에 어, 저는 일반 귤로 만드는 줄 알았는데 이 귤피차를 만든 귤이 따로 있답니다. 그래서 어, 귤피차가 해서 그냥 귤을 말려서 차를 <laughs> 만들면 안 되고 이 귤피차를 만드는 귤이 따로 어, 있다고 합니다. 우엉차, 우엉이도 몸이 좋죠. 피를 맑게 하고 해독제고, 도라지차, 사포닌이 많이 들어서 몸의 면역이 올라가고, 구기자차, 어, 저도 구기자차 가끔 먹는데 어, 몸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벼워지고. 계피차, 이게 다 이게 항염, 염증을 막아주는 효과입니다. 모과차, 우리가 어, 겨울에 어, 모과를 많이 담아서 어, 감기 기운 있을 때 드시죠. 복분자, 어, 인삼차, 뭐 인삼은 뭐 지금 뭐 인삼, 홍삼은 세계적으로도 어, 동양에서 이게 암을 예방하고 또 건강을 회복시키고 면역을 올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차는 어, 잠을 도움을 주면서 건강에 좋은 차예요. 지금부터 말하는 차는. 그래서 혹시 잠을 못 주무신 분들은 나는 아, 오후에 차를 드시고 싶으면 이런 제가 지금부터 말한 차를 드시면은 어, 잠도 잘 자고 마음도 편하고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이게 마음이 편해지고 안정이 되니까 잠도 잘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잠이 안 오는데, 이런 제가 지금 앞으로 계속 몇 가지 말씀드릴 건데, 이런 차들이 몸을 심신을 안정시키고 잠을 숙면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는 커피 한 잔 먹고, 저는 오전에 커피 한 잔 딱 먹고요. 오후에는 이런 카모마일이나 이런 차들을 먹어요. 이런 루이보스차, 카페인이 없는, 특히 이제 카페인 예민하신 분들, 자, 대표적인 이런 카모마일이 차입니다. 그다음에 대추차, 뭐 아시죠? 대추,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심신을 안정해서 잠을 잘 잘 수 있는 솔잎차, 아, 그 다음에 라벤더 차도 굉장히 몸에 좋고 향기도 좋죠. 그리고 불면증 진정 좋다 합니다. 연잎차도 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렇게 막아주고 치료해 준다고 하죠. 그 다음에 용안 육차. 그래서 제가 잘 몰랐어요. 용안을 찾아보고 보니까 용안이 용의 눈을 닮아서 용안이라고 해요. <laughs> 그래서 어, 용안을 다, 어, 좀 말려가지고 이 차로 하면은 어, 불안하고 걱정하고 이런 것이 안정된답니다. 국화차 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국화차, 아, 차꽃이 이쁘네 아주. 어, 네. 꿀차, 이 꿀에 어, 우리 꿀차가 일반 설탕과 다른 게 이 꿀 속에 항산화 물질과 그 다음에 어, 염증을 막아주는 이렇게, 어, 꿀에서, 그래서 꿀은 어, 항생제가 안에 있기 때문에 어, 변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대부분 꿀을 이렇게 실온에 놔둬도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종류인 거죠.
레몬 밤차, 이것도 어, 몸이 어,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솔잎차 아까 지금 나왔던 거군요. 그래서 아, 지금 말씀드리고 오늘 또 보니까 여기에 지금 보니까 왼쪽에 이게 있는 게 아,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사과나무 이쁘죠? 제가 좀 더 큰 그림도 있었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있는 게 아, 살구, 살구꽃입니다. 먹는 꽃들이 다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과실수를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건 뭐 잘 아시는 철쭉, 음, 철쭉 중에서 어, 옛날에 몰랐는데 요즘에 보다 보니까 빨간 철쭉이 빨리 피고 이 흰 철쭉이 늦게 펴요. 올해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연산홍, 연산홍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선화. 이게 지금 봄들에 나와 있는 꽃들입니다. 뭐 주변에 많이 있고 그래서 어, 봄에 많이 꽃들, 그래서 어, 꽃을 보고 우리가 건강하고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까? 그래서 제가 이제 쭉 지금까지 치료했던 것들 보면서 어, 치료되, 치료된다는 믿음을 갖고 또 골고루 음식을 맛있게 어, 드시고 어, 제철 야채 과일을 많이 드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웃으면서 매사에 감사하고 즐겁게 치료를 받으시면 좋고, 또한 이런 즐거움 가운데 충분한 수면 가운데 또 명상, 운동, 취미, 대화, 여러분이 하시는 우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액티비티 하잖아요. 참석하면 즐겁고 또 만들고 하니 좋잖아요. 이것이 다 심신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고 산책하고 돌아다니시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건강한 차, 이왕이면은 몸에 내가 맞는 건강한 차를 드시면 살게 되면은 이런 활동들을 적극적으로 하시면은 암이 극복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우리 직원들 보면 다 우리, 우리 한의에 보면 다 꽃, 꽃무늬 있잖아요. 이 꽃무늬가 단풍나무 잎을 연상해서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이 단풍나무는 어때요? 어, 떨어질 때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참여의료재단 전 직원들이 환자분들에게 인생을 회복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열심히 어, 도와드리고 어, 해드리겠다는 아, 생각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건강하시고요. 뭐 항상 어, 우리 차를 마실 때 아, 이런 차를 마시면 좋겠다 생각하시고, 혹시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은 우리 사회복지사한테 어, 줄, 드릴 테니까 혹시 물어보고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